왼발 포지 셔플 스텝 오른발 락 리커버 백스위 카운트 원앤투 쓰리 앤포파이 세븐 에 두번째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락 리커버 손에 입형하면서 앞에 있는 오른발, 사이드 하면서 왼발 드래그. 왼발 포스터 스텝. 카운트 원, 투 쓰리, 엥, 포, 파이 식, 에이. 라스트 오른발 피골 체인지. 락힐체어 오른발 사이드 스텝 터치 왼발 사이드 스텝. 터치. 1 and 2, 3 and 4, five, six, seven, eight. 1 and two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, 2, 3, and 4, 5 and 6, 7 and 8 1 and two, three, four, five. How one and two, three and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